오프닝. 사십 대 넘어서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살은 안 찐 것 같은데 배만 나왔네? 겉으로 보기엔 마른 편인데 혈압 혈당은 슬슬 올라가고 건강검진에서 지방간 콜레스테롤 지적받는 분들 많죠. 오늘은 겉으로 잘 보이지 않아서 더 위험한 조용한 살, 바로 내장지방을 줄이는 생활 습관을 정리해 드릴게요. 의학적 정보는 일반적인 내용으로만 설명드리고 본인에게 맞는 약물 치료 변경은 꼭 주치의와 상의해주세요. 내장지방은 말 그대로 장기 주변에 끼는 지방입니다. 겉에서 손으로 잘 잡히는 피하지방과 달리 배 안쪽 장기 사이에 숨어 있어서 겉모습만으로는 잘 안 보이죠. 문제는 이 내장지방이 염증 물질을 많이 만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혈당 혈압을 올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마른 체형인데 뇌졸중, 심근경색 위험은 높아질 수 있어요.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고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잘 찌는 시기라 내장지방 관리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그렇다면 나는 내장지방이 많은 걸까요? 병원 씨티를 찍지 않아도 대략적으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 허리둘레. 남자 구십 센티미터 이상, 여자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내장지방형 비만 가능성이 큽니다. 이. 체형. 팔다리는 가느다란데 배만 단단하게 앞으로 나온 사과형 체형이라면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삼. 건강검진 수치. 공복혈당, 중성지방, 혈압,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중 세 개 이상 경고가 뜬다면 내장지방을 꼭 의심해야 합니다. 정확한 평가는 병원에서 이뤄져야 하지만 오늘은 일상에서 줄이는 방법에 집중해 볼게요. 내장지방은 생활 패턴을 아주 잘 반영합니다. 이런 하루를 보내고 있다면 조용히 쌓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침은 거의 안 먹고 점심 저녁에 몰아서 폭식. 저녁 아홉 시 이후 맵고 짠 야식 플러스 술 자주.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여덟 시간 이상, 중간에 거의 안 일어남. 운동은 주말에 몰아서 한두 시간 정도만. 잠드는 시간은 자꾸 뒤로 밀려서 새벽 일에서 이 시 이후. 이 중에서 나에게 해당되는 게 세 개 이상이라면 오늘 영상에서 꼭 실천법을 골라가세요. 내장지방을 줄일 때 얼마나 먹느냐만큼 중요한 게 언제 먹느냐입니다. 사십 대 이후에는 특히 식사 시계를 다시 맞추는 게 핵심이에요.
실천 팁 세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 일. 아침은 작게라도 꼭 먹기. 삶은 달걀 플러스 두유, 현미 토스트 플러스 플레인 요거트처럼 간단하게. 이. 저녁은 잠자기 세 시간 전에 끝내기. 새벽 한 시에 잔다면 저녁은 밤 열 시 이전에 마무리. 삼. 야식은 일주일에 일 번 이하로 줄이기. 무조건 끊기보다 횟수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내장지방은 특히 정제 탄수화물을 좋아합니다. 흰쌀밥, 라면, 빵, 과자, 달달한 음료가 대표적이죠. 완벽하게 끊기 어렵다면 두 가지만 바꿔보세요. 일. 종류 바꾸기. 흰쌀밥 현미 잡곡밥으로 절반만 섞기. 달달한 음료 무가당차, 물로 대체. 이. 먹는 순서 바꾸기. 밥 면부터 먹지 말고 채소 단백질, 고기, 생선, 두부를 먼저 먹기. 이렇게만 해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내장지방으로 저장되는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 중에서 내장지방에 가장 좋은 건 사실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꾸준한 걷기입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일. 주 오 일 이상. 이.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가능하면 사십에서 육십 분. 삼. 숨이 약간 찰 정도의 빠른 걸음. 한강변, 동네 공원, 아파트 단지 산책길 어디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시간대에 나가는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출퇴근길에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점심시간 십오 분씩 나눠 걷기처럼 일상에 끼워 넣으면 훨씬 지속하기 쉽습니다. 사십 대 이후에는 매년 근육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근육은 결 많이 쓰는 공장 같은 곳이라 근육이 줄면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이 더 잘 쌓여요. 그래서 걷기만큼 중요한 게 근력 운동입니다. 실천 팁. 주 이에서 삼 일, 하루 십오에서 이십 분이면 충분. 스쿼트, 벽 푸시업, 계단 오르기 같은 맨몸 운동부터 시작. 야외 공원에 있는 한국식 운동기구, 철봉, 로잉머신 등을 활용해도 좋아요. 무리한 헬스장 운동보다 집 동네에서 할 수 있는 가벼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내장지방 줄이기에 더 효과적입니다. 내장지방은 잠과 스트레스에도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수면이 여섯 시간 이하로 짧으면 식욕 호르몬이 늘어나고 단 음식 야식이 더 당기게 됩니다.
스트레스가 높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가면서 특히 배 주변에 지방이 잘 붙어요. 그래서 내장지방을 줄이려면 식단 운동과 함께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꼭 같이 보셔야 합니다. 실천 팁. 최소 예닐곱 시간 수면 확보. 자기 전 한 시간은 휴대폰 대신 책, 가벼운 스트레칭. 하루에 오 분이라도 깊게 숨 쉬며 호흡 정리하기. 내장지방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수년간의 생활 습관이 쌓인 결과입니다. 좋은 소식은 다시 돌릴 시간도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마무리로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정해보세요. 일. 식사, 저녁은 잠자기 세 시간 전에 끝내기. 이. 운동, 주 오 일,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 삼. 생활, 자기 전 한 시간, 휴대폰 대신 스트레칭 또는 독서. 이 세 가지만 사 주간 지켜도 허리둘레 체중 컨디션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일 뿐 개인의 질환 약물 조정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사십 대, 오십 대 가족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 모두 조용한 살 말고 조용한 건강을 키워봅시다.